대부님 나오셨습니까? 응? 우리 청팀 주장 한동훈. Good morning.
예.
Good morning, good morning. 응? Good morning, 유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ood morning, 대팀 주장.
네, 안녕하세요.
한국 잘 갔다 왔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늘 활약을 보겠어. <laughs> Good morning. 응? 오케이, 마르코, good morning. 오랜만입니다, 님. 잘하셨습니까? 응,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 이제 실세. Good morning. 응? Good morning, brother. 응? Good morning.
주변을 갖다 주발이 주발이. 봤어.
주발이 오른발이라서 그래, 지금. Good morning, good morning. New face. 어? 주발이 오른발이라서. 어? 주발이 박이야, 주발이. 주발이가 오른발. 그래서 박주발이, 어?
주명이 무발이야, 무발.
아니, 근데 왼발도 차더라고, 왼발도 좋더라고. 어?
무발이야.
어, 박 나와, 씨발. 그때 박 나와, 그래서. 그때 너무 많이 외창도 깨끗하게 외창도. 그때마다 쿵쿵쿵쿵 씨발. 내가? 잠깐만, 내가 또 이 커버는 아무데나 쓰면 안 되는 그냥 해도 커버가. 어?
다 나왔어? 야, 바뀐 번호.
번호.
하나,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열하나. 아이씨.
여기부터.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10명밖에 안 돼?
11명.
11명? 오케이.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잘해요, 경례. 네, 인사들 하세요. 인사들 하세요.
아니, 키퍼가 다 없네.
키퍼 필요해?
자, 오늘 저기 100팀에서 주심하고 선심 봅니다. 여러분들 커플하지 마시고 호랑이 끝까지 열심히 하세요. 자, 정강이 못해.
수석 부회장님,
정강이
레드 골리 좀 봐달래요.
정강이 못해 하시고.
다 알았어, 저기.
자, 좀 빨리 하시고.
다 안 해.
싱가대 빨리 싱가대.
하나가 쟤도 안 하고 쟤.
같이 못해. 싱가대 싱가대.
야, 신가도 안 하고 다 나가.
신가도 한 명, 두 명,
빨리 싱가대 싱가대.
세 명,
없어졌어. 야, 신가도 안 하고 다 나가.
네 명. 야, 무슨 청팀은 씨 뭐 다 안 했네.
뭐야, 왜 다 해?
33번이
형 신가드 하나 빌려줘봐요.
홍팀은
다 나가.
홍팀은 다 했구만.
내 거 가져가서 걸리기만 해라. 딱.
유니폼 바지 안 입은 사람 다 나가.
너 죽는다.
이거 봐, 홍팀은 다 했잖아. 어? 홍팀은 다 했다고.
우리 저 싱가대 싱가대 기본이야 기본.
야, 신가드 빨리 신가드.
유니폼 바지 안 입은 사람 다 나가.
그래 33번.
다 나가, 다 나가.
야, 내 거는 내 건 3번. 3번도 내 거 아니야 이거?
야, 여기는 뭐야? 여기는 왜 유니폼 바지 다 안 입었어?
아, 형이 내 걸 가져간 거예요. 아, 나 진짜. 어디 가냐고. 아, 저번에 빌려가지고.
왜 우리 팀은 다 유니폼 바지 입었네?
어디?
다 나가라고 왜 유니폼 바지 안 입었어?
아이씨, 어디 없는데.
오케이. 자, 골킥! 야, 유니폼 바꿔 입어, 골킥, 유니폼 바꿔 입어, 골킥!
아, 씨, 청팀이 세긴 세다. 골잡이들 다 여기가 있네.
주장이 보내준 계획대로. 자, 골킥! 골킥!
거기는 안 돼, 접어, 접어.
선심 바꿔줘, 선심! 선심 이쪽 오고 이쪽 올라가, 이쪽 올라가. 선심 이쪽 올라가. 선심! 선심 이쪽, 선심! 선심! 선심 여기!
선심 볼 줄 몰라? Oh my God.
여기 내려가고 여기 내려가고.
어우, 좋다. 오케이, 오케이. 야, 그거는 할 수밖에 없다.
저기 괜찮으세요?
아무도 없었네. 사야지.
박수 빨리 와.
이거 스토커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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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반대 보자.
공이 발이가 바람 없는 것 같은데요? 바람 없어요. 공 바꿔주세요, 다음엔요.
아까 그 챔피언스 새거.
아니 안 와서.
Good pass, good pass, good pass. 그렇지.
Nice pass.
Good pass, good pass. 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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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오.
같이 다시 한 번 더 내려가서 받아, 내려가서.
마이클! 전환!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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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간다, 뒤 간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팔, 팔, 팔. 뒤에, 밟아, 밟아. 체크, 체크. 뛰어, 간다. 싸우자, 싸우자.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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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Nice, nice.
뛰어가지 왜 안 뛰어가냐 근데. 하면, 하면. 니 거야, 니 거야. Good, good, good.
라인 라인 라인. 밀어주고.
경철 좋다. 오늘 경철 몸이 가볍다.
그렇지, 백, 백.
거기 여기. 거기.
여기 앞에, 앞에.
나이스.
나도.
다우리, 다우리, 진홍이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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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천천히, 천천히.
안돼.
올려, 올려. 올려.
간다.
도와줘, 형이 도와줘, 형이 도와줘. 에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차, 앞으로 차, 형, 앞으로 차.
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죄송해요, 죄송.
걸렸어.
머리, 머리.
뒤에
가지고 있자, 가지고 있자, 가지고 있자.
야, 들어가. 오픈. 올려, 올려, 올려.
왜? 왜 웃겨?
와!
아씨, 안 보였는데.
자, 세리머니.
아, 성준아.
Nice, nice.
해줘야지 이거는.
자, 8월 첫째 주 첫 골 주인공 김고문님.
천천히, 천천히. 안 돼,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그렇지, 뒤에. 매너, 매너, 매너. 매너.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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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형, 형, 형.
오, 좋았다. 못 잡냐?
바로 올려, 바로 올려.
천천히, 천천히 해봐, 천천히.
야, 볼 바꿔야 돼.
골킥, 골킥.
야, 볼 바꿔야 돼.
얘기해, 저쪽에 얘기해, 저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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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Go! 볼 하나만 줘, 볼! 아, 익었어, 이거, 이거. 이거 좋아, 이거.
아, 씨.
이거 아니면 저기 알록달록이.
야, 나를 봐야지, 나를, 나를 봐야지, 나를.
아.
천천히, 천천히, 혼자, 혼자, 혼자. 좋아요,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재미 들렸어, 재미 들렸어.
어머니, 지금 그냥 톡 다시 톡, 톡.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라.
경찰이가 달라드는데 무섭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톡 해야죠.
야,
야, 형준이 볼 좋아, 볼 받으러 가야지.
왕이야, 왕. 잘해야 돼. 오늘 이 아저씨가 지치는 게 없어. 산에를 안 갔다 와서 산에를.
아, 빨리 차.
사이드, 사이드.
한 명, 한 명.
오, 씨야, 볼이 막 휘어와.
이 아저씨 산에 안 갔다 와서 체력이 왕이야 오늘.
아니야, 어저께 이거 응?
산에 갔었잖아.
어저께 프로틴 많이 빼가지고 오늘 힘 없어.
맞자, 맞자, 맞자. 가자. 뛰어, 뛰어, 뛰어.
뭐냐, 뭐냐, 왜 가다 말어? 야, 수비.
안돼, 안돼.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유료타잖아. 왜 유료타잖아. 유료타인데 왜? 자, anyway, 심판이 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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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었어.
반칙이야.
뭐가 반칙이야?
이러는 게 반칙. 이러는 게.
넣었잖아.
붙여요, 골대.
야, 그냥 올리면 되겠다.
오케이.
Good try, good try.
더 내려가야 돼, 수비로 더 내려가야지.
아, 저 빨리 주라고, 그렇지. 한 번에, 한 번에. 사이드, 사이드. 성. 오케이, 줘. 아니, 그 사이드.
그렇지. 메라 메라 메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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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됐어, 내 쪽 흘려, 흘려, 흘려.
급했다, 급했어.
야, 준호야, 시간 봐, 시간.
급했다, 급했어. 야, 사이드 한 번만 봤었으면 씨, 너 솔로였는데.
성준아, 그냥 날려, 날려.
시간 가졌어도 됐었는데. 그러니까 옆을 안 봤다는 거야. Wow. Wow.
박수가 차는 거는 10개 하나가 들어간 생각하면 돼. 10개 하나.
됐어.
바로 바로 한 번에. 와. 됐어.
Wow, 아까비 아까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왜? 레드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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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가지고 있자, 가지고 있자. 나이스. 한 명, 한 명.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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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씨, 어시가 됐어. <laughs> 어시가 됐어. Shit. 우!
주성이 nice nice.
아니야, 너는 슛 때린 거잖아. 근데 어시가 됐어. 어시가 됐어. 우와. Nice, nice, nice.
Nice.
오, 좋다. 오,
Nice nice.
성주. Nice, nice. 좋아, 좋아, 성주 nice. 볼 봐, 볼 봐, 볼 봐.
Nice kick. 온다 온다. 맞다 맞다.
늦어, 늦어, 마이클, 늦어, 늦어.
뛴다 뛴다.
어우, 좋다, 좋다, 좋다. 해봐도 되겠다. Wow.
하이 하이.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받아야 돼.
천천히 앞에 봐. 안 되면. 됐어 됐어. 가지고 가지고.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는 하지 마.
오! Wow, 씨. 후.
골키피래 골키피래.
왜?
심판이 골키.
오케이, 골킥.
골키 골키.
Go.
심판 골키 골키 골키.
골킥이라고.
골키.
골킥이라고.
골키 골키. 골키 골키.
Listen.
맞았는데? Referee만 안 들래 마.
아, 수비요.
수비 맞고 나왔어요.
<laughs> 학수 맘에 들었어, 맘에 들었어. <laughs> 맘에 들었어. 야, 씨발. 학수 소심한 복수. 좋아, 맘에 들었어.
지금 게임 도중에. 어?
오케이, 오케이, play, play, play. Play, play.
아, 승민이가 쳤는데. 와.
한 명, 한 명. 예. 가자, 가자. 형이다, 형이다, 형이다.
잘라, 잘라. 오케이, 니 거야, 니 거야. 와. 간다, 간다, 간다. 책, 책.
네, 네.
가, 가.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아, 잡아도 돼, 왜?
툭, 툭, 툭. 어, 나이스.
다오리, 다오리, 다오리.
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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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야.
형이지, 영고.
오, 제주.
에이, 우리 거. 에이, come on, come on.
아니야.
그렇지.
형, 가운데. 아야. 아니,
툭. 좋다.
벌렸잖아, 벌렸잖아.
사이드, 사이드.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천천히, 천천히. 야!
오! Nice 골리, nice 골리. Wow.
크게 한번 했다 이거는. 야, 우리 거, 우리 거.
야, 키 작다고 뭐?
야, 우리 거, 우리 거. 야, 너 골대로, 너 골대로 때려.
와! 씨!
우!
어떻게 알았어?
우! 야, 씨발 헤딩골. 너 3점, 3점짜리, 3점짜리, 3점짜리. 3점짜리.
아, nice.
오, nice, nice.
두피 괜찮아.
머리카락하고 골하고 바꿨어.